관광산업에 관심있는 대통령에게 송미령 장관이 아이디어를 냈는데요.
하여튼 관광산업은 정말로 키워야 될 부분이고 문화산업, 관광산업.
대통령님, 그 홍보 차원에서 농식품부에서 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한 말씀 하세요. 예.
지역 관광 관련해서 저희가 그 K 미식벨트라는 것들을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 유네스코에서 장류하고 김치가 그 문화유산으로 됐기 때문에요.
아, 네.
그 장류 벨트는 순창, 담양 그 미식벨트로요. 그다음에 예, 김치는 광주, 그리고 전통주는 안동, 그리고 저희는 이제 치킨벨트 뭐 이런 것들도 한번 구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어. 치킨 벨트는 조금.
예, 그거는 사실 외국인들은 엄청나게 관심이 있거든요.
어, 그래요?
그러니까 한국에 와서 아, 이, 이런 벨트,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프랑스 갔을 때 보면 와인 루트라는 게 있습니다. 와인 포도 생산지, 그다음 와인 시음하고 와인과 어울리는 음식을 먹고 돌아오는 뭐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역 관광 활성화에 있어서 먹거리는 정말 중요한 문화이기 때문에요.
좋네요. 예.
그 부분을 농식품부에서 좀 그 문화부랑 협력해서 지역 관광 활성화 차원에서 해보겠습니다.
그러시죠. 잘 만들어서 문화부로 잘 넘겨주세요.
네. <laughs>